하츄핑?
하츄핑 아직도 안 보셨다고요? 페이퍼가 티니핑 입덕 포인트 알려드릴게요. 역대 한국 애니메이션 영화 박스오피스 3위를 차지한 레전드 애니메이션 캐치 티니핑. 지난달 개봉한 극장판 사랑의 하츄핑은 누적 관객수가 약 95만 명에 달하며 흥행을 달리고 있는데요. 먼저 티니핑에 대해 알아볼까요? 티니핑은 이모션 왕국에 사는 마음의 요정들입니다. 공주인 로미의 실수로 인해 지구에 떨어지게 되었고 흩어진 티니핑을 찾는 것이 로미의 임무입니다. 그치만 티니핑을 찾는 것이 쉽진 않은데요. 바로 빌런 티니핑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앙드핑, 악동핑, 다해핑, 트러핑 등등 빌런 티니핑의 숨겨진 정체와 함께 서사가 풀리면서 몰입감을 더해줍니다. 로미를 도와 핵심 역할을 하는 주역 티니핑들이 있습니다. 바로 로열핑인데요. 로열핑은 시즌마다 바뀌며 배에 그려져 있는 왕관이 특징입니다. 100여 개가 넘는 캐릭터 중 유일하게 로열핑을 연임하고 모든 회차에 출연한 하츄핑은 로미의 든든한 지원군이자 단짝 티니핑이에요. 이름부터 마음을 뜻하는 하트에서 유래된 사랑의 티니핑으로 각 시즌마다 컨셉에 맞게 모습이 달라집니다. 5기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에서는 스타 추핑으로 만나볼 수 있어요. 또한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을 진행하여 길거리에서 쉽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사랑의 하츄핑 개봉에 맞춰 팝업 스토어 행사도 진행했습니다. 팝업 스토어를 놓쳤다면 판교의 티니핑 월드를 가보는 건 어떨까요? 경북 구미에 있는 티니핑랜드는 약 80평 규모의 키즈 카페로 아이들의 천국으로 불리며 부모들의 필수 코스, 이색 데이트 코스로 떠올랐습니다. 티니핑 입덕 포인트 함께 살펴봤는데요. 사람들이 열광하는 이유가 있네요.
앞으로 펼쳐질 흥미진진한 이야기들 기대해줘.